안녕하세요, 홍천그루터기입니다. 오늘이 어, 삼월 십구일. 와, 벌써 이제 고추 씨앗 파종하고 어, 한 달이 좀 넘은 것 같아요. 이제 한 달이 얼추, 제가 이제 이월 십오일 날 파종했으니까 어, 삼월 십칠일, 십팔, 이제 한 달 딱 됐네요. 어, 그런데 이제 지금 이제 옮겨 심기를 모두 끝내고 어, 지금 이제 자리를 잡고 있는 중인데 약간 이제 모, 모종이 어, 약해요. 그래서 물을 많이 주면은 또 쓰러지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여기다가 어, 규산, 이제 규산을 여기다가 이제 엽면 시비 하려고 합니다. 어, 보통 이제 규산이 이제 화본과 식물인 이제 벼, 벼 같은 곳에 주는데, 예, 이제 고추에도 규산이 많이, 예, 예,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왜냐면 이제 고추에다 주면은 이제 고추 잎, 고추 잎이 뭐 줄기라든가 그런 게 빳빳해지거든요. 어, 칼슘을 줘도 되는데 칼슘은 좀, 어, 그 효과가 늦게 와요. 그런데 규산은 좀 빨리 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파리도 이제 고추잎도 광택이 나고, 어, 그래서 이제 규산을 오늘 엽면 시비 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이제 요거 규인가리인데요. 요거 이제 지난해에 샀는데, 어, 아직 남아 있어서, 어, 뭐 몰리브덴, 칼륨, 어, 이거 붕소, 규산, 그리고 요게 뭔지 모르겠네. 아무튼 요렇게 해서, 예, 요게 있으면 요거 하나만 사면 일 년 넘게 써요. 요게 왜냐면 요게 한 이천, 이천, 그러니까 이십 밀리리터에 이게 이천 배를 쓰, 하는 거니까 한 십 밀리리터밖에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면은 한참 씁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제가 이제 원래 규산 요거는 이제 단독으로 사용하는 게 좋은데, 어, 지금 이제 미생물 기술센터에서 미생물을 받아온 게 있어가지고 이제 요게 소량씩 이렇게 담아서 쓰고 있습니다. 요것도 지금 모종이 어리기 때문에 뭐 천 배에서 이천 배, 그러니까 요것도 한 십 밀리리터만 넣겠습니다. 요거 십 밀리리터, 요거 십 밀리리터. 요 미생물 같은 경우는 이제 건강하게, 그러니까 눈에 안 보이는 미생물들끼리 이제 이렇게 그 비율에 의해서 만약에 유용한 미생물이 많으면은 좀 건강하고, 또 유해한 무-, 미생물이 많으면은 뭐 부패병이 걸리고 뭐 그러거든요. 그래서 유익한 요런 미생물을 한번 넣어서 같이 여기다 엽면 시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 규산하고 미생물하고, 어, 두 가지만 이제 섞어 놓은, 에, 그런 것을 이제 엽면 시비를 합니다.
자, 규산을 이렇게 이제, 어, 고추에다 주게 되면은, 어, 고추 줄기라든가 잎이 아주 빳빳하게 됩니다. 빳빳하게. 그러니까 왁스층이 형성된다 그러죠. 왁스층. 이제 규산도 이제 이 미네랄 종류이기 때문에, 어, 이제 꼭 필요한 거고, 어, 그리고 이제 이 규산의 역할이 물론 이제 작물을 이제 좀 빳빳하게 하는 그런 역할도 있지만 강하게, 어, 요걸, 요걸 줌으로 인해서 이제 병에도 강해지고, 어, 또 이제 뭐 질소 과잉이라든가 웃자람 그런 거를 이제 도복을 방지합니다. 이제 도복이 뭐냐면 이제 웃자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주면서 이제 요게 고추가 이제 그동안 연해가지고 막 물을 많이 주면은 쓰러지고 그랬었는데, 어, 이렇게 규산 엽면 시비를 해주게 되면은, 예, 고추가 이제 힘이 생겨서, 어, 그리고 이제 규인가리에서 여긴 인산도 들어있고 또 가리도 들어있어요. 약간 이제 칼륨이라 그러죠. 칼륨. 이제 그것이 이제 이렇게, 어, 건강하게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런 이제, 이제 미생물을 넣었는데, 어, 미생물은 이제 곰팡이 종류 그런 이제 유해균으로부터 좀 더 건강하게 이렇게 작물을 지켜줍니다. 그래서 미생물을 넣음으로써 또 이제 이 주변 환경도, 어, 좀 더 좋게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오늘, 어, 고추 육묘를 하면서 모종이 약해지고, 어, 좀 힘이 없고 그럴 때 이렇게 규-, 규산을 넣어줌으로 인해서, 예, 모종이 좀 힘이 생기고, 어, 효과가 좀 이제 속효성이기 때문에 규산을 넣어주면은 이제 바로 효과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벼에다가 이렇게 규산지를 이렇게 주면은 벼가 쓰러지질 않아요. 이제 벼가 너무 이제 빳빳하게 이제 그렇게 되-, 변하기 때문에, 그래서 벼 쓰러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쓰는 것이 이제 규산인데, 이 고추에도 규산을 주게 되면은, 어, 이제 고추가 이제 튼튼하게 되고, 또 규산의 또 역할이 있습니다. 또 그게 뭐냐면은, 어, 이제 교통정리, 막 복잡 혼잡한 그 도로에서 이제 교통, 교통정리할 때, 어, 교통 순경들, 순경들이 이렇게 이제 질서를 지키는 것처럼, 어, 규산도 이 작물에 들어가서 이제 질소가 이제 들어가는 것을 좀 억제하고 기타 존재 유익한 그런 이제 다른 에, 그런 영양분을 또 골고루 들어가게 이렇게 분배를 해줍니다. 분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규산이. 그렇기 때문에 규산이 어, 알게 모르게 이렇게 유익하게 유용하게 이렇게 사용되는 것을 또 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어, 고추 모종 좀 연약한 듯 한 거, 이게 웃자란들 그런 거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규산을 엽면 시비하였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얘네들이 빳빳해지고 어, 물을 줘도 쓰러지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변할 것 같습니다.